음, Pura vida. 여기가 어디냐면은 어, 스타벅스에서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직영으로 운영하고 있는 코스타리카 스타벅스 리저브 매장입니다. 여기 근데 진짜 view가 미쳤어요. 제가 view를 한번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짜라란, 보이시나요? 제 바로 스타벅스에서 운영하고 있는 직영, 어떻게 보면 공장인데요. 근데 이거보다 미친 게 view. 입구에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. 여기는 화산 올라가기 전에 많이 들리는 곳이라고 하네요. 여기 먼저 이쪽 view 한번 보세요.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? 근데 더 놀라운 거는 이제 여기 매장 안쪽, 예, 미쳤습니다. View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따라라라라. Buenas buenas tardes. 따라라라라라. 따라라라라. 이제 여기가 앉아서 먹는 데고요. 이거 보세요. 이 view. 이 view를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커피를 마시고 있습니다. 야, 진짜. 여기서는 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이것만 마셔도 우. 그리고 여기가 뭐야 이거? 커피를, 아, 이거는 옷인가 보네?
네. 근데 뭐 안 사세요? 여기밖에 없는 것 같은데.
그래요? 한번 보고요. 뭐, 뭐가 있는지 보고. 아, 이런 데는 텀블러 사야 되는 거 아닌가? 야, 이거 가는, 가는 거네. 텀블러. 오, 이거, 이것도 이쁘다. 우산이랑, 이쪽으로 한번 가보시면은, 이야, 공장. 너무나 이쁜, 야, 이거 처음에 와서는 그 우리나라 보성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했는데, 야, 이, 진짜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스타벅스가 직영하는 매장답게 이 일단 view가 끝내줍니다.
어, 커피를 주문하면 한 삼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해요. 워낙 뭐 원체 코스타리카 이제 사람들이 pura vida 하기도 하고 이제 워낙 인기가 많은 매장이라 이제 커피를 한번 마시는 거를 기다려 보도록 할 텐데요. 우리 다들 시간 되시면 한번 여기 놀러 오세요. 네, 이제 주문한 커피가 이렇게 나왔는데요. 여기는 신기하게 따로 컵으로 주지 않고 이 뜨거운 잔에다가 이렇게 세 개를 나눠줬는데, 이게 아마 우리 선생님이 추천해 주신 건데 이 커피를 추천해 주신 이유가 혹시 어떤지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?
그냥 이름이 이뻐서.
그냥 이름이 이뻐서.
어, 근데 한국에서는 이렇게 안 나와요?
역시 우리... 어, 네, 한국에서는 이렇게 전혀 안 나오고 거의 그냥 이, 잠시만 컵 좀 빌려주시겠어요? 그냥, 그냥 이렇게 잔에 주는데, 어, 굉장히 잘하고 있는데? 이러면서 <laughs> 이렇게는 굉장히 신선하네요.
네, 독특한 것은 한국 같으면 아예 이렇게 나오잖아요.
음,
여기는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따뜻한 거, 차가운 거 구분은 안 되는데 여기 쓰여 있어요. 아이스, 그다음에 caliente 뭐 이렇게 나와 있어요.
음,
잔은 이걸로 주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투명잔에 마셔야 맛있는데 일단은 한번 시음을 한번 해볼까요?
한번 마셔볼까요?
네.
선생님도 잘하신다.
<laughs>
끼워보니까 바로 착착착 나오네.
아, 그런 거예요.
와.
아이고.
따로 드릴게요.
어, 욕심, 가운데 앉으신 것도 욕심을 내시는 것 같아요.
막 혼나게.
아유.
아니요, 마침 이렇게 나올 줄 모르겠는데 구도가 또 이렇게, 이렇게 넷이 또 나오게.
네, 일단 우리 커피를 배운 사람으로서 톡톡 향을 맡고 그 다음에 커피
네. <laughs> 제가,
차가운 거 세 번, 차가운 거 세 번.
소믈리에처럼 맛을 맡고 네,
일단 예, 예.
네.
그리고 따뜻한 거를 한번.
음, 네. 얘는 어떤 과일 향이 나냐면 약간 그 자몽이랑 그다음에 달달한 거랑 막 섞여가지고
어우, 네, 신커피 진짜 싫어하는데 여기서 이제 좀 진짜 많이 바뀐 것 같아요.
이거 괜찮네?
세상에. 너무 맛있는데요?
그거 뭐였어요?
맛있네요.
클로버 차가운 거요.
나중에 코스타리카 오시는 여러분들도 한번 여기 와셔서 꼭 맛보시길 바래요. 그럼 salud!
아니 여기는 얘의 맛보다 풍경의 맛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아, 풍경, 풍경의 맛을 한번 맛보도록 하세요.
커피 맛도 맛있지만 풍경의 Salud
우리 그럼 salud! 여러분도 저와 함께 salud!
salud.
음. 아, 오늘 하루 어땠냐고요? 음, 사실 처음에는 힘들어 죽겠는데 왜 주말에 나가나 생각도 했었는데요. 오늘 이렇게 토요일날 나오다 보니까, 어, 코스타리카 그리고 커피에 대해서 새로 알게 되는 정말 귀중한 시간이었어요. 또 우리나라 사람이라면 한 번쯤 오고 싶어 할 것 같은 스타벅스 이 또 직영점에 와가지고 이거 보이시나요? 어, 이게 이제 여기에서만 파는 이제 일 리터짜리 물병인데요. 어, 굉장히 이제 소중한 사람에게 쓰려고 샀습니다. 어, 바로, 그건 바로 전데요. 네. 어, 오늘 하루 너무나 행복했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 여러분들, pura vida!